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슈퍼카 엔지니어링 편에 이어 슈퍼카의 공기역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빠른 속도의 슈퍼카에 있어서 공기저항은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공기저항이 뭐가 대단하냐고, 시속 200km처럼 엄청나게 빠른 속도가 아니면 상관없지 않냐고도 하실 수 있겠지만, 당장 고속도로에서 창문을 열고 손을 내밀면 손이 획획 꺾이는 걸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힘이 차량 전체에 작용한다고 하면 공기저항을 줄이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이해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기저항은 아예 공기저항 계수라는 숫자로 표현합니다. 0cd이면 공기저항이 아예 발생하지 않는 것이고 1cd이면 공기저항이 최대로 발생하는 것이죠. 보통의 차들은 0.25에서 0.35cd 안에서 움직입니다. 당연히 슈퍼카들도 공기저항을 조금이라도 줄여야 하기 때문에 부가티의 베이론 같은 차는 흡기하는 데조차 공기저항을 덜 받는 낙하 덕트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2010년대를 대표하는 슈퍼카인 페라리 488과 람보르기니의 아벤타도르는 각각 0.323cd와 0.33cd라는 앞에서 말한 통상적인 수치에 비하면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당연히 슈퍼카도 설계 초기 단계에선 공기저항 계수를 최소한으로 만들어서 설계합니다. 차의 기초적인 외형은 최고 속도를 조금이라도 더 올릴 수 있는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러나 이 상태에선 문제점이 있습니다. 실제 자동차가 주행할 도로는 요철도 있고 바람도 여러 방향으로 불고 고속차도 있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적은 공기저항을 가진 차는 고속에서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를 가진다는 거죠. 물론 차의 무게를 늘린다면 어느 정도까지는 이 불안정함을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최고 속도는 무진장 떨어지겠죠. 그리고 한계도 명확할 것입니다. 여기서 downforce와 그라운드 이펙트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Downforce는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말하자면 비행기 날개를 거꾸로 달아 양력을 위가 아닌 아래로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무게를 별로 늘리지 않고도 세팅에 따라 최고 속도에서 수백 킬로그램까지 downforce를 받는 효과를 얻을 수 있으므로 슈퍼카에겐 필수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공기저항은 추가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일정 속도 이상에서만 윙이 나오는 형태와 오히려 적극적으로 공기저항을 만들기 위해 브레이킹 시 윙이 수직에 가깝게 서는 형태도 존재합니다. 흔히 스포일러와 디퓨저도 downforce를 위해 만들어 놓았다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이 둘도 downforce를 만들긴 하지만 자동차를 뒤로 끌어당기는 힘인 드래그를 줄이기 위해 공기의 흐름을 정리합니다. 그 다음으론 그라운드 이펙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라운드 이펙트는 downforce의 하위 개념입니다.
베르누이 방정식을 기초로 하는데요. 유체의 속도가 빠를수록 압력이 감소하는 것을 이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차량 하부를 최대한 저기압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프론트 이외의 공기 유입을 차단하는 게 필수적입니다. F1의 그라운드 이펙트가 적극적으로 사용된 1978년부터 1982년까지는 보통 움직일 수 있는 알루미늄 판, 흔히 말하는 스커트로 실현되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자동차는 속도가 높아질수록 차체가 불안정해지고 코너링하기 어려워지는 게 정상이지만 그라운드 이펙트를 이렇게 활용하는 차는 괴상하게도 속도가 높아질수록 안정성이 높아졌습니다. 속도가 높으면 하부 유속이 굉장히 빨라서 더 큰 저기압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이 모든 것이 그저 낮은 스커트를 달기만 하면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점을 가진 그라운드 이펙트는 양산차에선 적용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과속방지턱이 없는 나라는 없으니까요. 지금 생산되는 차들 중에서도 그라운드 이펙트가 적용되었다고 하는 차는 고든 머레이 오토모티브 T50밖에 없습니다. 사실 레이스 카에서도 스핀 등의 이유로 그라운드 이펙트가 상실되면 그걸 보상해줄 기술은 없기 때문에 정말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980년대 이후로는 모든 리그에서 스커트를 사용한 그라운드 이펙트가 금지되었죠. 하지만 2022년에 적용될 F1 21 시즌 규정에서는 그라운드 이펙트가 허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양산차에서도 적극적으로 사용될 것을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지난 편에 이어 슈퍼카의 공기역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